미추홀구의회가 의원 해외연수 관련 예산 일억여 원을 전액 삭감했습니다. 구는 정례회 제이 차 본회의를 통해 이 같은 내용의 추경안을 통과시켰는데요. 이번 정례회 본회의를 끝으로 제팔 대 미추홀구의회 전반기 일정이 모두 마무리됐습니다. 원태규 기자가 보도합니다.
이천이십 년 제이 회 추경안을 심사한 미추홀구의회 의원 해외 연수비 일억 원 전액을 자체 삭감했습니다. 코로나십구 여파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주민들의 고통을 함께 분담한다는 취지입니다. 미추홀구 아동과 여성 안전을 위한 지역연대 운영 조례안도 통과됐습니다. 아동과 여성을 범죄와 폭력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민관협의체를 운영할 수 있다는 게 조례의 주요 내용입니다.
미추홀구 아동과 여성이 범죄와 폭력으로부터 안전한 일상생활을 영위할 수 있도록 지자체 관련기관과 지역주민이 민관협의체를 구성하여
이번 본회의를 끝으로 제팔 대 미추홀구 의회가 전반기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. 배상록 미추홀구의회 의장은 코로나십구 사태 속에서도 무사히 일정을 마칠 수 있게 도와준 공직자와 동료 의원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.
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, 이상으로 제이백사십 회 인천광역시 미추홀구의회 정례회 기간 동안.
아울러 이렇게 무사히 복귀하여 제팔 대 미추홀구의 전반기 의정활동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수많은 염려와 응원을 보내주셨.
지난 이천십팔 년 칠월 개원한 제팔 대 미추홀구 의회는 전반기 의장인 배상록 의원이, 부의장인 이한영 의원이 각각 선출됐습니다. 여야 간 갈등 없이 협의에 따라 결정되면서 민주적 의회란 평가를 받았습니다. 구의회는 오는 삼십 일 후반기 의장을 선출한다는 계획인데 이젠 누가 후반기 의장이 될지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. NIB 뉴스 원태규입니다.